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신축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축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형제나 사원의 도움으로 회사를 확장하고 남의 뒤를 봐주고 이익을 챙기고 자신이나 여형제가 모친의 도움으로 공부를 하고 시험에 합격합니다. 공부를 하여 윗사람의 도움을 받아 문장과 권세로 이름을 날리고 연구 논문이나 웅변이나 연설이나 강의에서 명성을 얻고 정인과 정관운에 자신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상급학교에 진학하고 고시공부에 합격하고 관직에 종사하고 관청의 인가나 허가 업무가 성사되고 신의 명의로 재산을 등기하는 운입니다. 좋은 시댁을 만나서 부동산 등기를 받고 처음에는 고생하나 결국 성공하고 취미 방면으로 성공하고 시험에 합격하고 문서 업무가 처리되고 유산을 받고 부동산을 취득하고 정체된 일이 풀리고 주위의 도움을 받고 질병에서 회복되고 미혼자는 혼인할 수 있고 공부를 좋아하는 운입니다. 자학심이 뚜렷하여 대책을 세우고 명예를 회복하고 죽음을 앞두고 귀인의 도움으로 살아나고 가문이 평화롭고 부동산 거래에서 이익을 보고 고추살 운의 종교가 아니면 문화재 관리에 관심을 갖고 경제 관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학문으로 성공할 수 있고 아니면 종교에 귀의하고 여자는 교양이 있고 내조를 잘하고 자매의 도움을 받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시험이나 입찰에서 경쟁이 심하고 모친이 다산을 하여 가정이 가난하고 유산 분쟁을 하고 겁재의 고집이나 투지력으로 무리하게 추진하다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시모가 질병으로 수, 질병이나 수술로 손실을 겪을 수 있고 시모에게 돌발 사고가 발생할 수 있고 재물을 잃거나 사기를 당하거나 사망하거나 가산 탕진하거나 투옥되거나 재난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자기 과신형이고 남과 대립하며 잦은 전직을 할 수 있고 문서로 인한 소송 사건을 겪고 사업자는 경영난에 허덕일 수 있습니다. 부부 생활에 문제가 있어 이혼수가 있고 가족 간 불화로 고부 갈등을 겪고 자존심이 강하고 불평불만이 많은 운입니다. 고추살 운의 서류 처리가 침체되므로 문서를 신중히 처리해야 합니다. 시험이나 승진에서 실패할 수 있고 과약으로 투자를 실패하거나 연락이 두절되거나 인덕이 없고 복이 없어 무기력증에 빠질 수 있습니다. 미숙아나 신체적 결함이 있는 출산을 할 수 있고 이성에 현혹되어 무단 가출을 하거나 실력이 부족하거나 주변의 배려가 부족하거나 책임감이나 의무감에 지칠 수 있는 운입니다. 남편과 별거를 하거나 정신적 스트레스로 건강을 잃을 수 있고 종교를 개종하거나 종교에 귀의하거나 종교나 초자연현상에 빠져 고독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소아마비나 신체의 마비를 겪을 수 있고 사업이 부진하여 자금난을 겪거나 소송을 당할 수 있고 신병이나 우울증이나 신경쇠약이나 공황장애를 겪을 수 있습니다.
고추살이 겹치면 재물이 따르지 않고 매사불성이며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오해나 구설을 겪거나 마약이나 반사회적인 일에 손을 대면 폐가 망신할 수 있고 가난해지거나 생명이 위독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고추살 운에 집수리나 이사도 하지 말고 잔치와 혼인도 하지 말고 어려운 시기를 의미하므로 본분을 잊지 말고 전심전력으로 공부하고 이해하고 상대에게 양보할 줄 알면 칠전팔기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용기 있고 배짱 있으니 정신력으로 인내하면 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